BTS RM, 군악대 사진 떴다. 빨간색 제복 플러스 색소폰, 늠름 자태. 그룹 방탄소년단, BTS, RM이 복무 중인 근황이 전해졌다. 십오일 온라인 커뮤니티, X, 구 트위터 등에는 군악대로 자대 배치를 받은 RM이 복무 중인 사진이 공개됐다. 공개된 사진에서 RM은 늠름한 자태를 보이고 있어 시선을 모았다. 빨간색 제복을 입고 색소폰을 든 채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다. 지난 십일일 RM은 군 복무 중 팬들에게 설 인사를 전하며 근황을 알린 바 있다. RM은 팬 플랫폼에 아미들 잘 지내고 계신지요? 저도 자대에 와서 잘 적응하며 지내고 있습니다. 라며 설을 한 번 더 보내야 여러분을 볼 수 있겠지만 저도 제 시간을 잘 하고 있겠다. 또 다른 배움과 경험의 장이 될 거라 믿고 있다. 고 덧붙였다. 그는 팬들에게 우리의 인연이 계속 이어지기를 소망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라고 전했다. RM은 지난해 십이월 육군 현역으로 입대, V와 함께 충남 논산 육군훈련소에 입소했다. 최정예 훈련병으로 선발됐으며 강원도 화천 소재의 육군 제십오 보병사단에 자대 배치를 받았다.